안녕하세요, 레드진셍입니다. 연애혁명은 현재 워터파크 시리즈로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어요. 작가님은 얼마 전에 직접 말하셨죠. 그동안의 모든 독자들의 갈증은 워터파크 사 편에서 해소될 것이다. 독자들의 갈증은 주영이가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였어요. 왜 자꾸 자림이랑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하는지, 마음이 식은 건지 뭔지, 주영이의 진짜 속내를 알고 싶었던 건데 그 모든 해소점이 사 편에서 공개된다라는 말과 같다고 생각해요. 저는 여태까지 리뷰를 해오면서 주영이는 예전과 변하지 않았다. 아직도 자림이의 주변에 있는 남자애들이 신경 쓰인다라고까지 했어요. 그리고 그 남자애들 중에 경우가 제일 신경 쓰인다라고도 했죠. 즉 주영이는 마음이 식은 게 아니라 그동안 경우를 떠보고 있다고 주장해왔어요. 우측 상단에 제가 주장해왔던 걸 요약한 영상이 있으니까 저 영상을 보신 후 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워터파크의 시작점인 사백육 화부터 사백팔 화까지 주영이의 시점으로 몰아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친구들끼리 재밌게 놀다가 주영이가 음료수를 사려고 할 때 자림이가 따라와요. 자림이는 그동안 주영이와 멀어져 있었고 하니 대화를 하고 싶었겠죠. 하지만 말하려고 할 때 구진수가 등장을 해서 방해를 해요. 주영이는 이 구진수도 신경이 쓰여요. 이 애도 자림이에게 마음이 있어 보이니까. 하지만 자신의 추측일 뿐 물증이 없기도 하고 자신이 너무 예민하다고 생각해요. 만약 자신의 이 의심을 애들에게 전달하는 순간 우스워지는 인물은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자신이 예민한 문제이고 자신의 의심이 사실이 아니길 바라고 있어요. 그렇게 애들은 한참 놀고 있을 때 주영이는 좀 쉬고 싶어서 쉬고 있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경우가 다가와서 아까 뭔 일 있었는지 아냐고 다짜고짜 뭐라 해요. 그러면서 또 싸웠냐고 묻죠. 주영이는 계속 자림이와 자신의 관계에 관심을 갖는 경우를 볼 때마다 이 의심이 저버려지지가 않아요. 아니길 바라지만 뭔가 느낌은 경우가 자림이를 마음에 두고 있는 듯해요. 그래서 주영이는 한 번 더 떠보려 합니다. 헤어진 지 두 달 됐다. 자림이는 시간 갖자고 했는데 헤어진 거나 마찬가지다. 경우는 그 말을 듣고 됐다, 니들 마음대로 해라 라고 하며 뒤돌아가는데 혼잣말로 왕자림 존나 불쌍하네 라고 하는 말이 들려요. 저 말을 들으니 주영이는 자신이 갖고 있던 의심이 또 증폭하게 돼요. 그리고 그 다음 바로 구진수가 오는데 구진수가 자신을 불러요. 어? 왕자림 남친? 이라고 하면서 말이죠. 주영이는 이 말을 듣고 이렇게 느껴요. 쟤도 왕자림한테 관심이 있으니까 나를 왕자림 남친이라고 부르는구나. 그런데 구진수가 이어서 말해요. 이경우한테 고마워해야 한다. 왕자림한테 오는 남자들 다 막아줬다 제가. 이 말을 들으니 아까 커졌던 의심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. 이경우가 자림이를 진짜 좋아할 수도 있겠다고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. 그리고 자신 앞에 있는 구진수 역시 자림이한테 관심이 있다고까지 계속 느껴져요. 그래서 구진수한테 더 이상 자림이랑 친한 척하지 말라고 하죠. 불안함이 점차 커지다 보니 주영이는 쉴 수가 없었고 결국 애들이 있는 곳으로 와요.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의심이 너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냥 내가 지금 너무 예민해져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죠. 그러다가 자림이를 마주쳤는데 그 예민했던 감정들이 자꾸 자림이에게 불똥이 튀는 것 같아요. 이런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자림이에게 자꾸 상처를 주는 것 같았죠. 둘은 물 밖으로 나와서 얘기를 나눠요. 자림이가 말해요. 눈치 안 보고 싶은데 계속 보게 되더라. 너 말대로 난 너무 변했다. 그래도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다. 나랑 어쩌고 싶냐. 지금도 마음이 이전과 같냐. 주영이는 자림이가 너무나도 좋아요. 하지만 자신의 상태가 너무 좋지 않다 보니 만나고 싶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죠.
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하는데 자신이 말을 꺼내게 되면 진짜 헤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입이 떨어지질 않아요. 자림이를 위해서라면 헤어지는 게 맞는데 머리로는 아는데 이게 행동으로 이어지질 못하는 거죠. 다행히도 자림이 친구들이 와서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애들과 숙소로 돌아왔고 술 마시면서 놀려고 해요. 이경우는 자림이가 술 마시려고 할 때마다 자꾸 흑기사처럼 자신이 다 마시는 게 보여요. 의심은 계속 커지기만 해요. 결국 시간이 지나고 자림이는 취해버렸어요. 취한 자림이가 쳐다봐요. 미안함에 눈을 마주칠 수가 없어요. 자림이가 더 이상 취하는 꼴을 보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일부러 게임에 걸려 자림이 대신 자신이 먹는 상황을 만들어요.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잠시 요리를 하다가 왔는데 자림이가 안 보여요. 그래서 걱정이 돼서 나가서 자림이를 찾아보려고 하니까 저 멀리 벤치에 이경우랑 자림이가 같이 있는 모습이 보여요. 그런데 갑자기 이경우가 자림이한테 붙더니 헤어져. 괜히 이미 마음 떴으니까 이 지랄을 해요. 주영이는 이 상황을 보면서 느껴요. 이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하는 게 맞구나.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에요. 그동안 아니라고 부정해왔고 항상 자신이 예민했던 것이고 자신의 잘못된 생각이 문제라고 생각해왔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은 거죠. 그리고 배신감이 밀려와요. 그래서 경우를 한 대 치죠. 자, 여기까지가 워터파크 일 편부터 삼 편까지의 내용이에요. 이 편을 보면서 많은 독자들은 왜 헤어졌는데 남주기 아까워하냐 공주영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더라고요. 그게 아니라 주영이는 자림이를 이전처럼 매우 많이 좋아해요. 한 번도 식은 적이 없어요. 그 단 한 번도. 하지만 점차 자신이 자림이 옆에 붙어있을 때마다 자신도 괴롭고 자신 때문에 변해가는 자림이를 보기도 힘들고 자림이도 괴로워지는 게 보이니까 그래서 멀어지려고 했던 거였어요. 그리고 자신이 해왔던 그 의심들, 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한다, 이게 아니길 계속해서 간절히 바래왔었어요. 자기의 느낌이 틀릴 것이다, 내가 문제다, 그렇게 생각해왔는데 계속된 의심, 그리고 그 의심이 확신이 되어버리니 주영이는 참을 수 없는 그 배신감이 몰려온 거죠. 워터파크 사 편에서 작가님이 빵 터질 두 개가 있다고 했어요. 그리고 저는 삼 주 전에 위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어요. 첫 번째는 주영이가 어떤 생각을 해왔었는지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것. 두 번째는 경우의 마음이 탄로나는 것. 상황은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다음 주 워터파크 사 편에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번 화를 보니 확신이 생겼어요. 바로 연애혁명 결말에 대해서 말이죠. 왕자림과 공주영은 결국 헤어질 거예요.